아, 이거 하면 안 되지. 아! 아! 살려줘! 여기 시야만 장악해놓으면 할만해요. 와! The 애들이 왜 점사가 되게 이상하네, 쟤네들. 뭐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신드라는 왜 저기서 죽는 거지? 이쪽에 와드가 있긴 한데 어쨌든 저 그 강타가 있으니까 일단 먹어보죠. 정글 강타는 깔끔히 둡시다. 아, 제가 우리 쪽 정글 없는데 어제 더 레드 먹고 와가지고 이게 상관없어요.
쌍중입니다.
나갔는데? 엔탈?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정복자 느려도 정복자가 터트리기가 쉬워요. 기본적으로 Q 맞추면 정복자 삼 스택이 거의 확정이라, 왜냐면 Q 맞추면 E도 맞출 수 있잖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먹고 가면 바에게 나오던가. 이때쯤이면 바에게 나오죠. 그냥 약간 죽는 위치 아닌가 저거? <laughs> 아, 너무 안정적으로 죽여주는데? <laughs> 링트럴 깜짝 놀라. 이거 들어가면 되는데. 와드 좀?
성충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다 없는데? 아, 풀이요. 자식아. 잘 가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우르곳이 와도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쪽으로 도망가야지. 아니 이게 앨리스가 초장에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제가 이기잖아요. 왜 이렙차가 나잖아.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. 원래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근데 앨리스님이 지금 멘탈이 많이 나, 나가셔가지고 누가 맞은 거지? <laughs> 누가 맞긴 맞았는데? <laughs> 자신 강한 두 천재의 대결. <laughs> 아무 스킬도 못 맞춘 링트럴과. 아 참, 얘 어디 갔냐? 얘 어디 갔냐? 나, 나한테 맞을 수 있냐? 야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어?
전장의
저도 셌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 저는 져가지고 강하지 않은 것으로 <laughs> 씨씨 감소 오십육 퍼센트죠. 이러면은 제가 쓰레쉬 Q에 걸린 다음에 제가 쓰레쉬가 Q를 눌러서 따라오잖아요. 그럼 제가 와드 방울을 타면 쓰레쉬가 멀리 빨려 들어와요. 오십, 오십 몇 프로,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사십육 퍼센트도 되던데 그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
더블 킬. 전장의 신.
안 먹고 싶은데? 어, 들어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! 오케이. 아, 스킬 삥내서. 아이, 그, 내 몸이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죽는 줄 알았거든. 아, 이거 하면 안 되지. 아! 아, 살려줘!
제압되었습니다.
링트럴 어디 갔다가 지금 들어온 거야? 그동안 정윤성이 했나 보군. 아, 잠깐 구경을 좀 하고 왔다. 아, 이거 할 필요 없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차피 그 나갔잖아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갔어.
사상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안정적으로 죽는데 왜 이 게임에서 미드가 죽을 수가 있지? 정화까지 들었는데? 아, 게임 이상한데? 아씨, 쟤네가 욕먹잖아 이러면. 어떻게 쟤네한테 용을 줘야 되지? 아, 이거 가이사가 이렇게 잘 컸는데 죽으면 안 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약간 제가 잘하고 있다 상황이 아니에요. 확실한 건. 약간 우리 팀원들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, 지금 약간 어둠에 빠졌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대각선 턴. 나 그냥 정말 쓸게. 미안하다. 아, 쉽지 않은데 이 게임. 아니, 우리 시야가 없어. 우리 뭐 킬 많이 땄는데 한 건 없네. 약간 그런 리신만 먹어서 뭐 되는 건 없네. 약간 이런 상황이거든요. 이런 게임 특 와드 안 박음. 와드 안 박으면 뭐다? 쓰레쉬한테 영원히 잘려 나가는 거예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우리가 용을 못 먹었어요. 싸움이 너무 많아가지고. 제 잘못이긴 한데, 아, 이쪽에 그거 갔으면 안 됐는데 진짜 아쉽다. 이 시야 다 잃어버렸어. 이러면 게임 이거 반반이에요 지금. 우리가 강세가 이제 없어.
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실화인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뭐야, 애매한데?
아, 씨씨에 걸리지 않는다, 친구들. 간다고? 에반 거 같은데? 네 앞에, 네 앞에. 이걸 한다고? 음, 내가 뇌절했어. 네. 기도 메타 하면 되겠다. 기도 메타 성공. 아, 나 안 죽을 수 있었는데. 아, 우리 바론 try는 약간, 난 뭔 게임인지 난 잘 모르겠어. 아니, 이게 이기는 팀의 warding이냐고, 이게. 나도 안 맞고. 야, 칸반님 방송을 봤는데요. 요즘 맞아들었습니다, 형님. 오, 나이스. 약간 여기에 스킬 샷은 약간 개에바였지만 여기 게임은 이겼다. 진짜 리신 저 괜찮은 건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괜찮았던 것 같아요.